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오늘 읽을 말씀은 전도서 5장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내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하는 자들이 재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앞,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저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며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서원을 하거늘, 갓길를 드디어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하는 것을 갚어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내 입으로 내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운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내 손으로 한 것을 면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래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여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인비를 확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보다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망도 밭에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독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대도다. 재산이 많아지며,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들은 눈으로 보는 그 왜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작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을 대지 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그 소유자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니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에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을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낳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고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니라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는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서 먹으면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그일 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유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몫을 받아 수감으로 즐거워하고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 생명을 생명의 나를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신 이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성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